번호 좀 알려주실 수 있으세요?
사이코러스. 비가 오는데 이렇게 강행군을 펼쳐야겠어?
새로운 시즌 시작하는 걸 축하드립니다.
어이 깜짝이야, 어이 깜짝이야.
<laughs> 근데 형 파먹은 거 아니야?
야, 핥아 먹었네.
야, 마스크 벗어봐. 크림 묻은 새끼들 다 잡아낸다.
네, 형들 이상한 활동을 했던데?
왜 이상한 활동이야? 엠비씨에서 우리를 썼는데.
계약을 나랑 했잖아요.
근데 야, 다 부서져? 안 좋은 기운들 다 가.
야, 오늘 진짜 잘났다.
어, 너 그 칼 들고 있으니까 야.
야, 우리
어, 아니요, 죄송해요. 아니요, 아니요.
잘났다.
아유, 뭐 하는 거야 이게? 뭐야 이게? 시즌 투 망했어.
차 바꿔준다고 했던 거.
그래.
시즌 투 만약에 계약이 성사되면 차량 교체 넣어도 되냐?
이번에 케이 에잇 나온 거지?
어, 알아. 어, 알아.
어, 이쪽에 준비해놨어.
아이고, 세단이지.
어, 어? 기아 세단이잖아.
어, 잠깐만, 이 차 아닌데?
어?
어, 남의 차야?
여기 빼놓으라 그랬잖아, 여기는. 죄송합니다.
뭐야? 너 집이 좀 사니?
야, 우리 다마스인데 네가 이걸 타고 다닌다고? 어, 지차인가 봐, 진짜로.
형들 차는 요거거든.
이거?
뭐? 영달?
야, 십팔만 원 뛰었다, 십팔만 원. 얘 쉬어야 돼.
별론데. 아니, 시즌 투가 되면은 좀 환경이 좋아질 줄 알았더니 더 열악해졌네.
야, 황태야.
예, 형님.
아유, 우리가 그래도 시즌 투를 진행시켰어. 씨제이에서 우리의 힘을 안 것 같아.
하여간 씨제이 눈치도 빨라 진짜. 근데 운전 실력이 형은 항상 이렇게 양아치끼가 있네. 트럭이건 다마스건 와리가리를 항상 하네. 겉멋이 잔뜩 들어가 있네. 게스트가 누군데?
어르신이야?
보면 진짜 반가울걸요?
우리가 뱀분인데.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 우리 아우 왔네.
아니, 친구였어.
아,
아유.
미친 듯이 사랑하고 미친 듯 입을 맞추고.
생을 까고 담배 태우고. 아니, 근데 이게 왜였지, 이분이?
새로운 또 시즌을 시작하신다고 오빠들 뵈러 왔어요.
아, 이 아우 진짜 못 말리겠네.
우리 선지 씨가 또 아이고.
우리 맞들리면 못 빠져나온다고.
그치. <laughs> 맞아, 우리 선물.
어?
아유, 감사합니다. 본인의 아이디어로 참치를 주자 해서 준 거예요. 하면은 윗선에서
아니요, 저 방송 끝나자마자 바로 드리겠다고.
야, 마음씨 착하네.
아니, 그게 아니고 웃기려고.
어? 웃길려. 잠깐만, 야.
네, 저 오빠들이 좋아서 그런 게 아니고 저도 웃기려고.
어, 잠깐, 이거 너무 충격적인데? 이거 한 한 달 정도 감동받은 거 알지? 장난질이었네.
야, 선지 씨 꺼져요.
아, 그냥 제가 또 선물을 또 하나 가져왔어요.
나 기분 나빠. 아, 아이고, 아이고.
아, 나 이 동생 진짜 정신 못 차리게 하네 진짜.
아.
이렇게 또.
아, 이거 형 또 작은 선물일수록 알지 형?
최고급 선물. <laughs> 선지 씨, 이거 갖고 꺼져요.
네. 아, 오빠.
자, 가요. 마요네즈.
나를 좋아하는 마음 참지 마요.
Good shot!
참지 마요.
너 코빅에서 우리가 선지라고 불렀잖아. 여기선 또 다르게 불러야지.
미를 갖고 갈래? 선을 갖고 갈래?
선? 선.
선생님.
선 <laughs> 진짜 아 내가 개그를 십 년을 한 애인가?
이러다가
나 미친 거 아니야? 나 방금 생각 안 하고 그냥 뱉었거든?
선생님.
갭상선, 거북선, 김부선, 임파선. 어떤 선으로 가? 수평선.
수평선. 그래도 난 선생님이 제일 좋아.
아, 나도, 나도 선생님이 제일 좋아.
하지 마 제발. 코미디언으로서 수치야.
저도 생선으로 가는 게 맞지 않나.
아 어른.
그 생선을 뭘로 갈 거냐니까?
생, 생선님.
우와!
생선님으로.
생선님!
우와, 대박.
선생님.
어, 됐다.
내 실력 봤냐 전사들.
보름달 했을 때 너무나도 좋아했지. 자, 됐어. 이제 우리가 한번 이력서 바꾸서는 한번 보자, 한번.
아
코러스 하시면서 작사도 하시잖아요.
그쵸?
제가 요즘 작사를 공부를 하고 있는데
잘 들어요. 코러스는요, 얘기하는 거 다 집어넣어야 돼. 오늘 나온 거 다 여기다 적어요.
아,
이름부터 적어.
생선.
어 근데 얘가 진짜 코러스를 배우려고 한다고?
사이렌부터 다 제가 작사, 작곡했어요.
야 진짜?
네.
부자네.
그러면 형 문제점이 뭔지 보자. 너는 그런 가사를 쓸 때 주로 어떻게 쓰는데?
그래.
저는 연애를 안 한 지가 되게 꽤 됐어요. 그래가지고 상상에 조금 의존해서 쓰는 편이에요.
우리는 형 약간 환각 상태에 쓰잖아. 우리 콜라 같은 거 이산화탄소 같은 거 잔뜩 먹고.
먹고 써야지.
어 우리 가사 쓸 때 보면은 검은색 눈동자가 없어.
환각 상태.
아니야, 눈가리를 뒤집는다 이렇게 써.
흰자만 흰.
눈가리를.
눈가리를 제가 사랑 노래 가사를 잘 못 써요.
눈가리를.
사랑 전문. 여자가 너무 많아. 어.
역시 천칭자리.
오, 너 어떻게 알았냐?
아유, 또 조사해서 왔죠.
어?
사수자리.
어, 어떻게 알아?
저 약간 별자리를 믿어요.
지금 분위기가 생선님이 우리한테 온 게 아니라 우리가 여기 와서 이러고서 받아 적고 있는 것 같아. 이게 바뀌었어. 개판됐다 지금. 기선제압에 우리가 졌어.
느낌도 그렇고 약간 점집 같아.
그래, 점집 같아 아까.
일단 천칭자리 황태 선생님은 싸우는 거 되게 싫어해요. 뭔가 그런 갈등에 내가 굳이 어, 어.
싫어. 어, 진짜 신기하다.
그리고 되게 신선하다라는 발상을 잘하는데 추진력이 없어요.
정답이야. 그래서 내가 항상 얘를 옆에 끼는 거야.
아, 근데 너무 신기한 게 뭐냐면요.
예란이, 예란이.
아, 형을 아, 아, 나 세게 때렸어.
형한테, 형한테 예란이.
사수자리는 리더의 기질이 있어요. 행동력이랑 추진력이 물쇠 같은.
어, 진짜로?
나에 대해 누군가 비판을 했다. 그럼 그 사람이 용서를 하지 않아요.
오, 진짜 정확하네.
<laughs>
나를 지적했다. 있는 돈 다 끌어다가 아는 인맥을 동원해서 그 사람 아예 아작을 내지. 형도 점 볼 수 있지 않아?
어, 진짜요?
어, 황태도 점보기로 유명해.
관상?
관상이지. 얘라, 얘라, 얘라 이씨.
형 볼 줄 알잖아. 형이 봐.
진짜요?
아, 점이 있어요?
점이 있긴 해요.
리얼 점이 있긴 하네.
<laughs>
이발 대본 안 보는구나 진짜.
<laughs> 야, 씨. 아니, 이거를 내가 못하겠어 알아서 넘어가겠다는데 왜 니들이 나한테 뭐라 그러는 거야? 대본에
아니 우리 대본대로 해야 되잖아.
아, 대본이 있었어? 조용! 어.
우리 이름 좀 봐줄까? 양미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야,
하나 둘 셋 넷 이.
일.
십이라냐.
사과 얘기 안 해줬잖아. 사과 여섯 개가 있어. 다섯 개를 그렇게 해줘야지 난 알지, 바보야.
어.
능금밖에 모르는 바보. <laughs>
선미 씨가 형 되게 귀엽다고 말씀하셨어요.
어?
저리 안 가? 몇 났어?
아, 재수없네 진짜.
아니 몇 났는지 해봐.
씩 쳐 웃고 앉아있네.
삼십칠.
어, 삼십칠 퍼센트.
삼십칠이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와, 칠십오 퍼센트 나왔어?
칠십오 퍼센트야.
우와.
야, 씨. 자, 본명 간다 이제.
본명이 찐이야. 본명 이거는 이거는 가짜야. 해, 해봐. 한 팔십 이상 나온다고 예상 봅니다.
어?
어.
이겼어.
우와.
와, 오십오 퍼센트면 높은 거네.
가능성 있는 거잖아, 오십오 퍼센트면은.
오 퍼센트 가능성. 양미리부터 꽃별천지 꽃별천지 지옥 간다.
오케이. 꽃별천지. 오케이, 너 지옥 간다. 형, 지옥 간다. 형, 지옥 가, 지옥 가.
나 지옥 가도 내가 아는 인맥 다 동원해서 너 데리고 갈 거야. 돈 있는 돈 다 끌어다가 너 데리고 갈 거야.
사수자리. 꽃별천지, 꽃별천.
별천지 꽃별천.
천국 간다!
야, 야, 황태로 해야지, 황태로.
천국 간다!
아, 맞네.
왜 황제성으로 해? 안 돼, 얘 황태야.
꽃별천지 꽃별천지 꽃별천.
천국 간다! 천국이다! 천국이다! 야, 지옥 간다! 이 더러운 자식!
나 지옥 가기 싫어.
꽃별천지, 꽃별천, 천국이다!
별천.
야, 우리 가가지고 꼬리찜 주자 가서! 야, 천국 가서! 나 꼬리찜 줘야지! 야, 천국 가서! 본인이 추구하는 그런 이성의 스타일.
이상형, 외모나 사수자리가 나온다던가 지옥에 갔으면 좋겠다, 뭔가 그런 것들 있잖아.
뭐 아니 뭐 신경 쓰이나 보네.
아, 물어보는 거야. 일이 다 대본에 다 써있다 여기에.
어, 이번 건 없잖아. 이게 어딨어?
웃긴 사람, 재밌는 사람이 좋아요.
야, 좀 유머러스하고 좀 분위기를 많이 띄울 수 있는 사람 좋아하는구나.
생긴 거는.
제일 제일 그러니까 보는 곳이 어디야?
입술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오.
약간 도톰한.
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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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내밀어? 너는 그러면 안 되잖아. 너 집에 형수가 보고 있는데, 어?
어, 도톰한 사람들 찾아보고 있었어.
좋은 형수 옷 입은 건 보지 마요.
저 궁금한 거 있는데 황태랑 양미리의 이상형도 궁금해요.
어,
나는 우리 엄마 같은 스타일을. <laughs> 농담이다.
그 같은 소리가 앉아있네.
나는 리얼로 단발머리를 되게 좋아해.
단발머리.
단발머리면 거의 팔십 이상은 먹고 들어가.
음.
이상형에는. 그래서 보름달 했을 때 너무나도 좋아했지.
헉, 진짜요?
보름달 때가 단발머리였어. 진짜로.
아, 나 머리 너무 긴데.
가위 좀 갖고 올래? 가위, 가위 있어요? 지금 내가 어딘지 딱 알아요. 여기까지 자르면 끝이야.
아, 가위 없어요?
황태야, 봐봐.
<laughs> 가위 없어요?
아주 사람을 들었다 놨다 하네, 아주.
아, 아, 진짜.
모르고 앉아있는데. 아니 근데 형 이게 진짜 이상하다. 내 얘기할 때는 안 그랬거든? 형 얘기할 때만 자꾸 이렇게 만진다 여기를. 어?
아, 뭔 소리 아니에요.
참 귀엽다 그래가지고 아까.
아, 이거 오빠도 귀여워요.
아.
아, 뭔 소리야?
야 됐어. 야 기분 상한데 나 똥이나 싸고 올게.
앉아. 아이, 앉아. 이리 와, 황태야.
어.
아 진짜 진심으로 아까 배 아파.
어, 똥 싸고 와. 잠깐 쉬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깐 끊었다 갈게요 그러면.
저 오빠, 저 주스 번호 좀 알려주실 수 있으세요?
<laughs> 아, 얘 너무 웃기다.
아싸. 나중에 밥 사주세요.
어, 그럼 그럼. 밥이든 커피든 내가 다 사주지.
에이, 내가 너무 늦게.
안정태야.
응.
아유, 밥을 못 사주니.
이렇게 실실거려?
아니, 웃겨서.
재수없게.
아니, 웃겨. 아니, 재밌는데 황태야 지금 웃겨서 그런데 왜 웃지도 못하니?
밥맛 떨어지게 하지 마. 나만 자리 비우고 오면은 밥맛 떨어지는 표정을 짓고 있어. 왜 혼자서 뭐가 이렇게 생글생글 그냥.
아니야, 좋아서 그래, 좋아서. 분위기가 좋아서 그래, 오늘 녹화 분위기가.
내 뒷땅 깠어?
네 뒷땅 왜 까니? 황태야, 빨리 이렇게 진행해라.
알았어.
아, 죄송 오빠, 죄송한데 번호 좀 주실 수 있어요?
응? 아 그럼.
아, 죄송 오빠, 죄송한데 번호 좀 주실 수 있어요?
아 그럼. 내가 밥이랑 밥이랑 맛있는 거 많이 사줄게. 알았지?
야, 번호 나만 주는 거 아니었냐? 야, 번호 나만 주는 건 줄 알았잖아. 형도, 야, 황태, 너도, 너도 너무해. 왜 몰래, 몰래 카메라를 왜, 왜 그렇게 한 거야? 왜, 왜?
야, 나 진짜 존나.
야, 나, 나, 왜 몰래 카메라를? 나 몰래 카메라 하지 마! 이씨.
시즌 투를 축하하는 의미에서 피피엘이 붙었거든요.
어, 그래?
이야.
좋다.
대세 스타들만 한다는 치킨 피피엘이에요.
아, 언젠가는 들어올 줄 알았다.
이야.
그래.
킨치 킨치. 야, 이거 한상 먹자고.
누구나 홀딱 반한 닭이라고 차은우 씨가 광고하는.
아, 은우가 광고하면 믿을만하지.
이거 쌈 싸먹는 치킨이야?
네네네.
쌈 싸먹어!
한국적인 쌈 문화랑 치킨이랑 결합시킨 그런 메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감성과 이국적인 감성이 다 들어있네. 야, 되게 골라 먹는 재미가 있다, 이거.
와, 온 가족이 다 먹어도 되겠다.
온 가족이 다 먹어도 되지, 그렇지.
남녀노소 어르신들 <laughs> 전부 다 즐길 수 있겠는걸?
먹으니까 오 대 영양소가 다 들어온 것 같다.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비타민, 무기질까지 싹 들어가 있네.
이방.
나 이거 운동 안 해도 돼. 그냥 먹고 살면 돼.
그대여 홀딱 먹는 날에는 나를 찾아와요.
광고주가 고개 절레절레 하는데.
미안.
맛있죠?
얼마야 이거?
야, 이거다.
진짜 얼마야? 와, 이거 사 인 가구가 먹으면 충분하다 이거.
사 인 가구가 뭐야? 졸라 웃긴 게 보이기까지 못하잖아. 백가족이 즐기면 되겠네.
방송쟁이다, 방송쟁이.
와, 지금 나 여기 실내에 있는 게 아니라 계곡에 와 있는 것 같아. 그냥 냄새나. 깻잎이랑 이 숯불향 때문에 야외에서 먹는 느낌. 아니, 날 좀 올려서 먹어야 돼, 깻잎은.
얘는 또띠아 스타일 진짜 좋아하는구나.
그것도 먹어도 돼. 잘 먹네. 또띠아로 닦으면 돼.
음.
응. 괜찮아. 또띠아 닦고, 어, 맞아. 진짜?
닦아서 또 먹는 거야?
그럼 닦아서 먹는 거야, 진짜야. 또띠아 그래서 또, 또 먹는다. 또띠아, 진짜야. 내가 얘기하면 다 안, 맞아.
야, 말이 되냐? 그럼 또띠아가 또짜가 한글이라고?
어. 그렇게 넘어가.
야, 광고주 어딨냐? 야, 이 정도 해줬으면 이제 은우 말고 우리 써라.
셋이 하면 될 것 같은데?
<laughs> 야, 웃지 마. 장난 아니니까.
<laughs> 뭐 하고 싶어요, 이제?
황태 양미리 오빠들이 제 노래를 하나 골라주세요.
아, 골라서 본인이 이제 코러스를 넣겠다?
네.
뭐 어떤 곡이 있을까? 워낙 좋은 노래가 많아서.
이십사 시간이 모자라.
아, 좋지.
형, 아니면 그거 어때? 우리가 잡아줬던 거.
가시나?
응, 가시나.
가시나에다가 코러스를 넣어주는 게 아니라 코러스 한번 받아볼게요.
네, 제 실력을 한번 평가해주세요.
그러면은 포인트 안무 같은 건 좀 우리한테 알려주면은.
오케이.
가시죠. 자, 이동!
어!
왜 너만 몰라. 정색!
선미 씨가 무대 의상을 하나 준비하셨다고 해요.
그래? 야, 선미야 귀엽다. 야, 야 귀엽다. 이거 색 무슨 색이야? 어, 괜찮네요. 어, 괜찮네요.
어, 너 괜찮.
또 띠리띠리 또띠띠. 사이코러스가 노래를 부릅니다. 음악 주세요.
빽사코의 생선님이 일일씩 퍼보고 싶어서 또 찾아왔습니다. 오늘은 노래와 코러스를 바꿔부르겠습니다. 아 맞다, 누구나 바란다 시즌투 첫 삐삐 고고! 너의 싸늘해진 그 눈빛이 나를 죽이는 거야.
꼬야 꼬야 코로사과.
커지던 네 맘의 불씨 쟤만 남은 거야. 왜?
왜 내가 이러고 있지?
시간이 약인가 봐. 어째 갈수록 나약하잖아.
아, 아, 아르헨티나.
슬픈 아픔도 함께 무뎌지는 거야.
양미르바다 좋아?
좋아, 이젠 너를 잊을 수 있게.
개딱지.
똑같이 살래 나답게.
꽃빌 천지.
Can't nobody stop me now.
난 천국 가고 넌 지옥 간다.
Drop it. 나의 향기를 원해 모두가.
아가리 똥내.
바보처럼 왜 너만 몰라.
어, 개꾸럽네.
정말 미친 거 아냐 너.
아니, 내쳤는데?
왜 예쁜 날 두고 가시나.
오! 오, 황태 표정 좋아. 양미리, 오, 양미리.
날 두고 가시나.
두고 떠나가시나.
그리 쉽게 떠나가시나. 같이 가자고 약속해놓고 다시 나가시나. 사이코러스.
아, 오케이, 그래. 아, 그거 찍었던 사람이 온 거야? 아, 이민희 씨가?
오랜만에
야, 이 사람 프로다. 야, 이 사람 프로야. 아, 이 사람.